네, 안녕하세요. 아지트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건축가 서자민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는 허근일 건축가와 함께 아지트 스튜디오를 이끌어가고 있고요. 국내와 서울을 기반으로 건축 작업을 해오고 있었고, 그리고 해외에서 이루어지는 전시, 뭐 competition, 또 해외 사무실과의 적극적인 교류를 통해서 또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고요. 현재 고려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앞 건축사 사무소 정상경 소장입니다. 저희는 작년에 십 주년을 맞아서 올해 십일 년 차고요. 어, 류인근, 김도랑 소장, 저 이렇게 세 명의 대표와 또 센스 넘치는 직원들과 함께 건축 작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음, 건축, 건축이 건축가가 의도한 장면들의 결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사진에 담듯이 좀 공간들을 연출하면서 건축 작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아, 네, 일단 저희 스튜디오 학생이 이제 소개를 해줘가지고 단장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설명을 들었는데, 뭐 학생들하고 함께 작업하고 대화하는 건 늘 즐거워서 당연히 수락을 했고요. 어, 이번 주제가 또 굉장히 흥미롭더라고요. 파빌리온이면서도 굉장히 새로운 주거를 조각내서 그것들을 다시 이제 해체했던 것들을 콜라주로 모으는 그런 작업들이 굉장히 흥미로워서 네, 당연히 수락을 했습니다.
어, 이제 지금 아지트 스튜디오가 이게 혜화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제 제가 그 서울숲 인근에 있었던 한적한 성수동에 처음에 사무실이 있었었어요. 근데 그때 우연히 이제 서울숲 산책을 하다가 우아우스 그해 전시를 보게 됐거든요. 그게 되게 조금 좋은 기억이 있는 게 그 당시에 이제 제가 학교에서 어, 학생을 벗어난 지 좀 되었고 건축가로서 그리고 또 한 명의 서울 시민으로서 그 전시를 만나게 됐을 때 굉장히 반가웠고 또 전시를 잘 즐겼었어요. 서울숲에서. 그 굉장히 그 우아우스의 활동에 대해서 반가움이 있었는데 또 이렇게 좋은 활동에 좀 초청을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 반가운 마음으로 응하게 되었습니다.
어, 현대 사회에서 주거라는 거는 이제 굉장히 그 가치가 개인에 따라서 다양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부동산 가치도 얘기가 되고, 그리고 전통적인 주거로서 나의 보금자리로서의 가치도 당연히 얘기가 되고요. 어, 그런데 제가 조금 관심 있게 들여다보는 거는 현대의 시점에서 어, 처음으로 고급 주거가 아닌 대중적인 보편적인 주거에서 어, 자신의 자아, 자신의 기호, 자신의 생각이 이 주거와 함께 드러나길 바라는, 어, 주거에 조금 더 함께 접목되길 바라고 그런 삶을 만들어 나길, 나가길 바라는 그런 욕구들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조금은 어, 현대사회의 새로운 가치라고 한다면, 의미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들이 아닐까 좀 관찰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저도 굉장히 비슷한 대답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일단은 지금은 다 극복한 것 같지만 코로나를 겪으면서 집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고, 게다가 개인화된 성향이 굉장히 짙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제는 소유의 개념을 넘어서 자신의 정체성이나 자아를 발현하고 약간 실현하는 공간으로서의 주거가 있는 것 같고요. 또 집이 이제 전통적인 기능을 넘어서 어떤 업무 공간 또는 학교 또는 집에서 기능을 다 하지 못하면 뭐 공간 렌트라든지 아니면 정말 스토리지 같은 기능이 외부에 빠져나가서 그것을 이용한다든지 정말 다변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주택을 설계하면서 주거가 개인화된 우주라는 표현을 썼었는데요. 어떤 정말 그 주거는 개인화된 우주이고 그 안에 내가 필요하는 것들이 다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또 주거에 대해서 학생들이 이렇게 <clears throat> 학생들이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게 되시는데 그 시대가 격변하는 거기 한복판에 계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주거를 바라보고 있는지 시선도 저도 굉장히 궁금하고 굉장히 실험적이고 재미있는 작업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주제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질문을 바꾸서 조금 이색적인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오프라인이라는 세계가 베이스고 온라인의 감각에 대해서 물어봄직한데, 그냥 이제는 그게 바뀌었구나. 이게 바뀌는 타이밍이 됐고, 아, 그냥 저한테는 조금 생소한 질문처럼, 조금 이색적인 질문에, 질문처럼 느껴졌고요.
어, 사실 오프라인이라는 건 저한테는 그냥 현실이고 리얼 세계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진짜의 세계이고 우리가 음, 느끼고 숨쉬고 만질 수 있는 모든 것, 그런 진짜 세계인 것 같고요. 한 가지는 온라인 세계라는 거는 우리가 우리 취향 혹은 우리 의도에 따라서 선택하는 세계인 것 같아요. 선택해서 만나고 경험하고 확장되는 세계이고, 근데 그것들은 어쨌거나 축적된 그 지난 시간의 데이터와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제 확장되는 세계인데, 만들어지는 세계인데, 사실은 오프라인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음, 본질적으로 갖고 가게 되는 가치라는 거는 그 여러 가지 예기치 못한 변수들이 있는 거, 그리고 그 불확실성에 의해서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내 의지만 가지고 취사 선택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상호작용을 하는 그냥 불확실하고 우연적이기도 하고, 어, 예측을 벗어나는 그런 작용들이 존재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어, 온라인이 쉽게 모방하거나 혹은 재현하기가, 어, 쉽지 않을 그런 환경, 생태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요즘에는 진짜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 한 장을 보고 그 장소를 먼저 경험하고 이렇게 가보는 그런 시대가 됐잖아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오프라인에는 온라인이 대체하지 못할 것들이 너무 많죠. 예를 들어 제가, 저희가 어떤 장소에 갈 때 그 장소로 가는, 예를 들어 지하철에서 뭐 친구랑 나눈 대화라든지 걸어가는 길에 그, 그날의 날씨라든지 기온이라든지 그런 여정이나 그런 오프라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시간들은 절대 온라인에서 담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담으로 제가 최근에 나오시마 섬하고 테시마 섬을 다녀왔는데 그곳에서는 이제 전시장에 가면은 사진을 전혀 못 찍는 그런 장소였어요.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된 오프라인을 좀 경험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과 장소를 완전히 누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도 가끔 오프라인일 수 있는데 스스로 온라인을 하잖아요. 그래서 장소에 가서 즐기지 못하고 사진을 찍고 올리다가 오히려 그 시간을 즐기지 못하는? 그래서, 어, 좀 의식적으로 본인을 좀 오프라인 하는 시간들을 좀 가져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주거와 관계되는 주제가 라고 이제 들었고, 또 그것이 어떤 온라인 세계와 연계되는 현대인이 갖고 있는 조금의 고질적인 문제 혹은 새로 생겨나는 문제들에 기반해서 주거라는 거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음, 한 가지 조금 더 생각해 주었으면 하는 점은 지금 우리가 이제 그 놓여있는 우리의 보편적인 주거라는 게 사실은 전쟁이나 도시화나 이런 급속한 인구, <clears throat> 인구의 증가로 인해서 어, 어떤 일시적인 혹은 임시, 임시적이고 또 획일적인 방법으로 효율적으로 만들어낸 그런 동일한 레이아웃 안에 있게 되는 거죠. 이 상황을 어, 그냥 무조건 편견적인 시각을 갖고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어떤, 어떤 역사와 이후로부터 생성된 현, 주거라는 현재를 좀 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하나는 재밌는 건 주거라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인간이 나고부터 있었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전혀 변하지 않는 것들을 갖고 있어요. 그게 스케일적으로도 그렇고 아무리 크고 신설되고 혁신적인 주거가 되어도 변하지 않는 속성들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관찰하고 또 새로운 재미있는, 어, 그런 질문들을 많이 던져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파빌리온이라는 거는 이제 전시를 하는 거고 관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작업을 할 때 그 부분을 좀 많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고 해도 그게 대중하고 공감이 안 되면 그거는 이제 조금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항상 저희가 만드는 작업이 대중들에게 보여줘야 되고 그 소통의 방식에 대해서도 연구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건축도 그렇고 전시도 그렇고 굉장히 어려운 걸 어렵게 설명할 수가 있고 쉬운 걸 어렵게도 할 수가 있는데 제일 베스트는 저는 어려운 걸 이제 쉽게 이제 그 이해시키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고 한 가지 더는 음, 작업을 하는 이 과정 자체를 좀 즐겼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건축도 그렇고 보면 이제 결과물이 분명히 있고 건축도 건축물로 남지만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실패의 과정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엉뚱한 아이디어가 있다가 사라지기도 하는데 그 과정을 좀 잘 아카이빙 하셔서 이 우아우스를 진행하는 이 시간들을 학생들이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우선은 그 한 가, 한 장소에 여러 학교 학생들이 시간을 보내서 작업한 파빌리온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잖아요. 네, 그 자체로서 굉장히 아름다울 것이라는 그 기대감이 있고요.
그리고 진짜 어떤 방금 이제 앞서 얘기 말씀드렸듯이 어떤 주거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던져서 그거를 또 어떻게 하면 구축적인 미가 있고 완결적인 미가 있는 구축물로서 어, 이 베뉴에 올라가게 되는지 정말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가장 쉽게 어, 대중들에게 그 거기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와닿을 수 있는, 함께 이제 인터랙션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성공적으로 여러 사람들의 관심과 또 작용들을 만들어내는 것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저희가 이제 학생분들이 만들어낸 작업이 뭐 정답을 찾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굉장히 다양한 질문들이나 이런 것들이 쏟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실제로 보시는 관객들이 보고 뭔가 저희가 주거에 대해서 고정적인 관념이나 그런 것에 대해서 질문이 좀 또 새로운 질문들이 파생되는 것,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어서 저도 이번 주제를 보고 좀 생각을 해봤는데, 아, 한국에서 굉장히 전통적인 아파트의 형식을 보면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이 연결이 돼 있고 방이 따로따로 이제 떨어져 있잖아요. 근데 런던만 가봐도 플랫이라는 아파트가 되게 일반적으로 이 계층으로 형성이 되고 거실하고 주방도 방처럼 이렇게 따로따로 구획이 돼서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세대뿐만 아니라 다른 문화를 봐도 주거를 정말 다양하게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학생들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세세하게 그 조각난 주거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던지고 그걸 보는 또 관객들이 좀 새로운 질문들을 던져나가는 그런 전시물이 될 것 같아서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학부를 졸업을 하고 오 년 정도 대형 설계사무소에서 일을 하다가 다시 이제 학생이 됐었어요. 그래서 그때 런던으로 떠났었는데, 런던 하면 에이에이나 바틀렛을 떠올리시는데 저는 어, 아예 좀 새로운 방식으로 건축을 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때 이제 진짜 건축을 떠날 수도 있겠다는 <laughs> 마음을 먹고 떠나면서 런던 예술대학교라는 미술대학 산하에서 약간 공간도형학과에 입학을 해서 이제 공부를 했는데, 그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이 그 아까도 좀 다른 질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과정에 대한 중요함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보면은 저희는 결과물을 가지고 예를 들어 뭐 건축 수업할 때는 평면 이런 것들을 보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교수님들은 그게 나오기까지 과정을 더 궁금해 하시는 거예요. 그때 나의 생각들, 뭐 이런, 이런 나의 삶까지도 좀 궁금해 하셨었는데 그런 것들이 되게 신선했어요. 그래서 일례를 들면은 저희가 이제 게릴라처럼 리투아니아의 시골 마을에 가가지고 아틀리에 작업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재료도 저희가 손수 구해야 돼가지고 거기서 뭐 나무도 캐고 거기 있는 걸로 막 끈으로 묶고 해가지고 아트 이제 파빌리온을 만들었는데 저희 너무 열성적인 친구가 그거를 자전거를 타면서 그걸 찍다가 넘어져서 이제 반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 나 이번 학기 망했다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교수님 오시더니 너의 작품이 가장 멋있다. 담을 수 없는 우연성과 시간성을 담았다. 해서 이제 그 순간이나 그런 과정들까지 같이 해서 전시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네, 학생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좀 남들이 좀 가지 않는 좀 새로운 길도 좀 가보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건축을 접근하면서 또 얻게 되는 게 있고, 그리고 만들어진 결과물이나 여러분들 파이널 이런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어느 정도까지 성장했나 약간 그런 것들을 스스로 archiving 해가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저는요, 학교 다닐 때, 학창시절 뭐 학부던 대학원이던 어떤 가장이라고 손꼽히기보다 그 전반적인 그 시절이 참 다 기억이 남고 어제 일처럼 생생해요. 근데 그냥 그, 그 학기 중에는 설계실에 처박혀서 작업실에 처박혀서 친구들이랑 같이 설계하고 얘기하고 같이 놀고 밤새고 일했던 그 몰입의 시간들이 항상 가장 그 기억에 남고, 또 방학이 되면 여지없이 저는 배낭여행을 항상 부지런히 다녔거든요. 국내로 국외로 열심히 다녔고 그 그랬던 시간들이 굉장히 큰 자산으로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이제 학-, 학교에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을 때 이 시간에 충분히 몰입해 보는 거, 이 건축 작업에 대해서 여기에 온팍 전박 몰입해 보는 게 그 어떤 것보다도 나중에 남는 게 많을 거다. 그 안에서 스스로 하나하나 그 성장해, 성장 혹은 변해가고 깨달아가는 그 즐거움이 굉장히 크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그 시간, 시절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모두 다 아주 인상적으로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누가 지금 저에게 어디로든 갈 수 있는 <laughs> 비행기 티켓과 시간을 준다면 이제 덴마크 코펜하겐으로 떠날 것 같아요. 근데 덴마크 코펜하겐은 제가 좋아하는 건축가들의 작업도 많이 있지만 그거를 넘어서서 그냥 그 나라의 어떤 그 환경, 어, 네 시에 퇴근을 하고 아이들이 이제 그러니까 엄마들이 이제 자전거를 태워서 그 앞에는 아이들하고 장바구니가 있고 자전거를 전체적으로 타고 다니는 환경이라든지 그리고 어, 정말 적당한 인구의 밀도라든지 약간 그런 전체적인 도시 전반적으로 굉장히 이상적인 도시였어요. 제가 보기엔. 그래서 꼭 한번 추천을 해보고 싶고 어, 코펜하겐은 너무 머니까 이제 여름방학이 다가오는 학생들한테 한번 가보라고 하고 싶은 장소는 나오시마와 데시마 섬이에요. 거기 가면 정말 오프라인 감각을 <laughs> 느끼실 수가 있고요. 섬 전체를 이제 자전거를 타고 다니실 수도 있고, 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본 건축가들의 이제 작업들도 많이 있어서 한번 꼭 다녀오시기를 추천합니다.
제 에스엔에스에 여행기가 있던가요? <laughs> 어, 가끔 그 여행했던 기록들을 올리기도 하는데 아직 이제 다 보여주지 못했던 좋은 기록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어, 글쎄요. 그 한, 만약 다시 너무 좋은 곳들 많고 얘기하고 싶은 건축물, 그다음에 장소들이 많은데 아마 다시 꼭 가야겠다라고 생각되는 거는 그 남미 파타고니아 지역에 그 있는 토레스 델 파이네라는 국립공원, 이제 아주 큰 산이죠. 자연인데요. 어, 정말로 아름답고 압도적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약간 그 지구의 질감이라고 하나? 지구를 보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꼭 가보고 싶고, 그러나 너무 먼 곳이기 때문에. 근데 저는 학생분들한테 사실 여행에 대해서 얘기하면 참 많이 이야기 나누고 싶은 것도 많은데 무엇보다도 어떤 장소와 장소를 이제 찾아가는 과정, 그 과정 자체를 즐기고 누리는 게 여행의 진짜 큰 즐거움이고, 또 건축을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각각의 지역과 도시를 관찰하고 다름을 느낄 수 있고 사람들이 어떻게 작동하고 움직이고 이런 것들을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굉장히 조-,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유럽 여행을 계획하는 거랑 몽골을 계획, 여행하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스케일과 다른 거칠기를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가고 좌충우돌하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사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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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들을 또 누려보는 게 학생들께 꼭 해보, 해보라라고 얘기하고 싶은 내용인 것 같아요.
아, 여기서 할 말을 아까 다 해버렸네요. <laughs> 네, 이게 어, 그러니까 학생, 학교끼리 이제 경쟁이다가 보니까 학생들이 좀 초반부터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굉장히 열심히 하려는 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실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 자체에서 서로 이제 이야기들을 나누고 약간 이런 것들을 잘 아카이빙하고 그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즐겁게 하시고요. 또 아름다운 결과물도 만들어내시고요. 어, 네, 화이팅입니다. <laughs> 네.